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휴대폰을 사용하다 보면 필요한 앱들을 깔게 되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하나씩 깔아둔 앱들의 양이 많아져서 휴대폰 화면이 어지러워지고 사용하고 싶은 앱을 찾으려면 한참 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휴대폰 화면에 있는 앱들을 정리하고 사용하지 않는 앱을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휴대폰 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면 다운받은 앱들이 모여있는 앱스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기면서 필요한 앱을 찾아서 사용을 하거나 자주 사용하는 앱들은 홈 화면에 추가를 해두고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홈 화면에 앱을 추가를 해두었는데 이렇게 여러 개의 페이지에 중구난방으로 추가가 되어서 찾기가 더 불편하게 된 분들도 계실 텐데요. 먼저 앱스 화면에 있는 사용하지 않는 앱부터 정리를 해볼게요. 휴대폰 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린 뒤 앱스 화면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앱을 찾아주세요. 예를 들어 이 앱을 삭제를 하려면 손가락으로 길게 꾹 눌러줍니다. 그럼 위에 작은 창이 하나 뜨는데요. 여기서 설치 삭제를 눌러줍니다. 그럼 하단에 삭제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럼 아주 간단하게 앱이 삭제가 되는데요. 휴대폰 자체에서 아예 없앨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지 않는 앱이나 출처가 불분명한 앱들은 삭제를 해주면 되는데요. 하나씩 앱을 삭제하기 번거롭다면 지금 알려드릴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방법은 최근에 잘 쓰지 않는 앱들을 한 번에 삭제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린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서 디바이스 케어를 눌러주세요. 여기에 저장 공간 메뉴가 있는데요. 이 메뉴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메뉴 중 사용하지 않는 앱을 눌러주세요. 그럼 지난 30일 동안 사용하지 않은 앱들을 쭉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앞으로도 사용하지 않을 앱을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내려보면서 사용하지 않는 앱이나 무슨 어플인지 모르겠는 앱들은 이렇게 왼쪽 동그라미에 체크를 해줍니다. 모두 체크를 한 뒤 하단에 있는 삭제를 눌러주세요. 삭제 눌러줍니다. 그럼 필요 없는 앱들이 한 번에 삭제가 됩니다.
필요 없는 앱들을 삭제를 했다면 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린 뒤 앱스 화면에 있는 앱들을 정리해 볼 건데요. 이렇게 여러 개의 페이지에 앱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페이지별로 흩어져 있는 어플들을 페이지를 모아서 정리를 한 뒤 폴더별로 모아볼게요. 검색창 오른쪽에 있는 점 3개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페이지 정리를 눌러주세요. 그럼 페이지에 빈 곳이 없이 어플들이 모아지는데요. 적용을 눌러줍니다. 페이지 수가 줄어서 어플을 좀 더 찾기 쉽게 바뀌었는데요. 그래도 어플이 많으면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같은 종류의 앱들을 한 폴더로 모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은행 앱들을 한 폴더로 모아볼게요. 은행 앱 하나를 손가락으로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바뀌는데요. 이 상태에서 다른 은행 앱 위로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럼 두 개의 앱이 합쳐지면서 폴더가 생성이 되는데요. 위에 있는 폴더 이름을 터치를 한 뒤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금융 폴더가 생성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폴더 안에 또 다른 어플을 넣고 싶다면 앱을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폴더 위로 올려주면 내가 선택한 앱이 폴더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폴더에 넣고 싶은 앱이 다른 페이지에 있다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앱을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옆으로 옮겨와서 폴더 위에 올려주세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씩 옮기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요. 앱을 한 번에 여러 개를 선택해서 옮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옮기고 싶은 앱을 하나 꾹 누르면 작은 창이 뜨고 여기에 선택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여러 개의 앱을 선택할 수 있는 화면으로 바뀌는데요. 여기서 같은 폴더에 넣고 싶은 앱들을 모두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선택된 앱 중 하나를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원하는 폴더로 이동을 해주세요. 또는 앱 하나를 꾹 누르고 선택 버튼을 누른 뒤 같은 폴더 안에 넣을 앱들을 모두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폴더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한 번에 폴더가 생성이 되고 폴더 이름을 입력한 뒤 뒤로 가기를 누르면 깔끔하게 정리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처음 폴더를 만들 때는 조금 번거롭지만 이렇게 정리를 해두면 앱을 다운받을 때마다 하나씩 간단하게 폴더 안에 넣어서 정리를 할 수 있으니까요. 정리를 해두고 사용해 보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홈 화면을 정리를 해볼 건데요. 홈 버튼을 눌러서 홈 화면으로 나온 뒤 이렇게 여러 개의 페이지에 중구난방으로 흩어져 있는 앱들을 모아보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페이지들은 한 번에 정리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없는데요. 앱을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앞에 있는 페이지로 하나하나 옮겨줍니다. 그리고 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꾹 누르면 페이지를 수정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오른쪽으로 넘기면서 빈 페이지는 상단에 있는 휴지통 모양을 눌러서 페이지를 삭제해 줍니다. 그리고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면 여러 개의 빈 페이지가 삭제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홈 화면에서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폴더를 만들어서 앱을 정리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의 앱을 꾹 누른 뒤 같은 폴더에 넣을 앱을 모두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폴더 추가를 누르면 이렇게 하나의 폴더 안에 같은 종류의 앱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홈 화면과 앱스 화면을 정리해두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찾기 쉽게 앱을 정리한 뒤 사용해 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팁이 더 있는데요. 이렇게 정리된 폴더를 누른 뒤 우측 상단에 있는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고 여러 개의 색깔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원하는 색깔을 선택해서 폴더의 색을 바꿀 수도 있고 하단에 있는 투명도를 조절한 뒤 완료를 눌러서 더 깔끔하게 폴더를 만들어 두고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용하지 않는 어플을 삭제하고 앱스 화면과 홈 화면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